행복한 교회 승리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루의 성경 한 장, 오 분 메시지, 그리고 삼십 분 기도하게 하는 일오삼 시간입니다. 시즌 쓰리 마흔두 번째 순서이고요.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루 십일월 십오일 화요일 순서입니다. 구월 달까지도 날씨가 좀 더웠던 것 같은데 이제는 하루하루 약간 추워지는 것이 느껴집니다. 게다가 여러분 지금 뭐 여러 가지 바이러스가 돌고 플루가 있고 또 뭐 어떤 학교는, 어, 독감의 바이러스에 감기 환자들이 많아서 학교를 닫았다고도 하니까요. 여러분들 이런 환절기에 특별히 건강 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이때 그 육체에까지도 있어 강건하게 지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하면서 오늘 욥기 이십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읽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같이 한번 좀 봤으면 좋겠는데요. 욥기 이십 장의 말씀입니다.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이 소발이라는 사람이 욥에게 두 번째 한 말을 기록한 것입니다. 자, 일 절에 보니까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 출신인 데만은 남쪽 사람, 또 빌닷의 고향인 수아는 동쪽 지역인 까닭에 아마 이 소발의 출생지인 나아마는 북쪽 지역일 확률이 높다라고 학자들은 말합니다. 왜냐하면 욥기를 쓴 저자가 욥이 사방에서 온 지혜자들과 논쟁을 벌였다라고 설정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 소발은요, 어린 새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다라고 합니다. 그 이름처럼 욥의 친구 세 사람 중에 가장 나이가 어린 사람이었고요. 그가 한 말에서 보이듯이 오늘 본문 읽으면서 여러분 이 소발에 대해서 어떤 느낌 가지셨습니까? 이 사람이 조금, 어, 시건방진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이 됩니다. 마치 대학을 갓 졸업한 청년이 그가 배운 것이 다 있냥 알고 사회에 나와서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사람을 가르치는 것처럼 욥에게 계속해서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 소발도 다른 친구들처럼 욥에 대해서 죄인이라고 낙인을 찍고 욥을 몰아붙입니다. 악인은 필연적으로 멸망하고 욥이 멸망했으니 욥은 악인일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논리입니다. 십일 절에서 보면은 그가 어떻게 해서든지 욥을 누르려고 했던 것이 보입니다. 자, 십일 절. 그의 기골이 청년같이 강장하나 그와 함께 흙에 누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전에 보았던 그 전장에서 욥이 자신을 위해 구속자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말을 사실은 강하게 부정하는 겁니다. 너 구속자가 있다고 하는데 아니야, 이제 너도 끝이야. 너의 희망 끝이야. 그것을 인정해 라고 하면서 굉장히 무섭게 욥을 밀어붙이고 있는 장면이 되겠습니다. 이 소발이 무서운 것은요, 욥이 잘못했다는 사실을 그냥 단순히 지적하는 것뿐만 아니라 욥이 저지르지 않았을 잘못까지 들이댄다는 겁니다. 십팔 절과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까 읽었지만 수고하여 얻은 것을 삼키지 못하고 돌려주며 매매하여 얻은 재물로 즐거움을 삼지 못하리니 이는 그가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버렸음이요 자기가 세우지 않은 집을 빼앗음이니라. 아멘. 자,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겁니다. 욥, 당신이 지금 이렇게 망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시오? 당신이 수고하여 얻은 그 재산, 지금 누리지 못하고 있는 이 이유를 아시오? 그 이유는 당신이 가난한 자를 학대하고 무시하였고 사람들에게 집을 빼앗는, 남의 것을 빼앗는 그런 악한 짓을, 악당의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요 라고 하면서 욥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말은요, 지금 우리가 참 들어도 너무 나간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욥이 다른 사람을 학대하고 다른 사람들의 것을 탈취하고 도적질했다라고 보기 어렵기 때문이죠. 사실 친구가 욥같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다면 다가가서 위로해 주는 것이 인지상정일 것이고, 무엇인가 도움이 될 것이 있을까 하여 함께하여 주는 것이 친구의 진정한 모습인데, 이 소발은 욥이 자신이 스스로 잘못이 없다고 한 말에 자기가 자존심이 상했던 것인지, 아니면 뭐 스스로 굽히지 않는 욥을 보면서 화가 났던 것인지, 아니면 욥과의 논쟁에서 져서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서인지, 이제는 욥이 짓지 않은 죄까지 들이대면서 욥에게 계속해서 정죄의 칼을 디밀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우리 주위에도 음, 이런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기의 의로움을 나타내기 위해서 혹은 뭐 상대방을 무시하기 위해서 있지도 않은 말을 지어내면서 상대방을 끝까지 뭉개려고 하는 그런 비뚤어진 인격을 가진 사람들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런데 더 문제는 어쩌면 우리들도 이 소발과 같은 때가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나의 말을 세우기 위해서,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혹은 다른 사람들을 보며 자존심이 상하거나 상대방을 해하기 위해서, 또 자기 열등감 때문에 때로는 없는 일들도 지어내면서 말하고 상대를 공격할 때가 우리도 있을 수 있습니다. 사실 가장 모범을 보여야 하는 이 정치인들도 어떻습니까? 근거 없는 사실들로 상대방을 공격하고 음모를 퍼뜨리는 것을 우리가 압니다. 여러분, 이 미국에서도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우리는 십 계명의 제구 계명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구 계명은 그냥 거짓말하지 말라가 아니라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소발은 욥에 대해서 거짓 증거를 하고 있습니다. 욥이 하지 않은 일을 했다고 말하며 그의 멸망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이죠. 이쯤 되면은 소발이 그냥 자신이 잘못한 것이 아니라 이 잘못이 더 커져서 죄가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면서 이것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냐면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은 정직해야 합니다. 우리들이 무엇인가 말할 때 더 보태서 말할 필요도 없고 또 더 빼서 말할 필요도 없이 우리가 아는 한에서 진실되게 살고 진실되게 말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의 아비는 마귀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돋보이기 위해서 혹은 남을 무시하기 위해서 거짓과 거짓 증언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진리 안에서 참된 말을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입, 여러분들의 삶, 여러분들의 생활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입에 파수꾼을 두어서 우리가 말을 조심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되 있지도 않은 말을 거짓 증언하며 거짓으로 다른 사람을 해하려는 그런 우리의 죄악된 본성들을 없애주시고 오직 진리 안에서 참된 말을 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들의 입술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의 혀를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